그런가 보다 생각하는 거고. 이거 울림 안 했네. 사람이 없지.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 시간에 방송 저기 듣는 사람이 있다면 대단한 사람들이고, 내가 또 카톡도 안 했어. 카톡도 좀 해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예. 이래. <laughs> 네. 봐, 왜 들어오잖아.
어, 우와.
동서동님 어서 오세요. 예, 있죠.
오,
예, 한 분들은 있다고요. 예.
어.
이거 제목이 잘못됐네요. 예. 잠시만요.
급하게 하는 바람에 581회 인드라 상상가치론 대 시대정신 경제영성론. 네, 동선님 어서오세요. 581회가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이 옷을 바꿔 입지 못한 것은 <laughs> 우리 오늘 그 시대정신님하고 얘기를 많이 다뤘습니다. 여러분 시대정신님 잘 아시죠? 시대정신님이 얼굴 공개하고 직접적으로 나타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인드라는 늘 강조하는 게 프라이버시죠. 프라이버시. 예, 이런 분들 굉장히 안보, 보안 이런 것들 좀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되고요. 다만 오늘 참 시대정신님과 의미 깊은 얘기를 많이 다뤘기 때문에 짧게나마 우리 시대정신의 육성을, 이 소중한 시대정신의 목소리만을 전달하는 것도 역사적으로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인드라가 오늘 방송을 잠시 켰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는지를 좀 확인하고요. 확인했네요. <laughs> 네, 약간 큰 목소리로 우리 시대정신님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아유, 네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시대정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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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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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좀 더 가까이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목소리를. 예.
아유, 안녕하세요.
네. 얼굴만 보면 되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백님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고백님 뵀죠? 네.
네네. 전화 한번 됐죠.
네, 마더세 모임 때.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인사도 드릴 겸 해가지고 찾아뵙는데 방송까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그 인드라하고 참 심도 깊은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요.
네.
구본론입니까? 마더세론입니까?
마자세론입니다.
아, 왜 그렇죠?
깨우침을 주셨기 때문에 마자세론적으로 큰 깨우침.
아, 그렇습니까?
저는 구규본론적으로 뭔가 자문을 구하려고 찾아뵀는데 마자세론적으로 굉장히 뭔가 막혀있던 뚜껑이 열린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마자세론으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시대정신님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동성님, 고백님, 우리 시대정신님 말씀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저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아, 그렇군요. 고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우리 궁금한 시대정신님에게 궁금했던 부분들 질문 주실 분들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렇게 질문하면 없죠, 당연히. 오늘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네요. 왜 하필 마자세론입니까? 구원론보다. 이렇게.
왜 구규본론보다 마자세론이냐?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우선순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순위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사람이라는 게 먹고 살아야 되고 몸이라는 게 있고 <laughs> 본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존중하자는 의미에서 마자세론이다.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하자. 이제 이게 기본이 돼야 구규본론이든 이론이든 성공이든 할 수가 있다. 이런 거를 제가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좀 구규본론에 좀 더 무게를 뒀던 것 같은데 그게 기반이 되는 게 마자세론이고 제 삶이기 때문에 삶이 먼저 우선이 돼야 그 다음에 이론이든 성공이든 영성이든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자세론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소중한 우리 시대정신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제가 썰을 많이 풀었죠. 주로 우리 공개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인드라가 나름대로 꾼 분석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시대정신님의 꿈을 약간 분석해 드렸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죠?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78대 21, 1. 여러분들은 1%의 영성을 추구한다고 혹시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자존심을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나머지 99%를 나는 무시하고 남들이 99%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나는 무시하고 1%의 영성을 지킨다. 이런 생각으로 혹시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죠. 인드라가 강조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99%의 자기만족, 성공을 하면서 영성을 추구하셔야 된다. 자기만족, 그까이 거 자기만족 아닙니다. 그까이 거 성공 아닙니다. 성공도 하시고 자기만족, 딸딸이도 하셔야지. 출세도 하시고 돈 벌어야지. 그 다음에 영성이 아니라 그런 분들에게 영성이 찾아옵니다. 이게 만족한 삶인가? 근데 딸딸이도 안 되고 성공도 못한 사람들이 불평불만 하시면 그건 다른 얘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마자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중요한 건 오늘 인드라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인드라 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시대정신님께서 여러분들이 다 궁금하잖아요. 시대정신님께서 멘트를 한마디 하실 것 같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요. 근데 이게 마우 선생님 얘기거든요. 준비가 안 되고 아무렇게나 하는 얘기가 역사에 남는다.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 마우 선생님 저 말마따나 우리 시대정신님이 아무런 준비 없이, 아무런 멘트 준비 없이 우리 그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하는 얘기를 듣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우선은 제가 인드라 선생님 만난 게 거의 한 10년이 거의 다 돼가는데 그동안에 정말 가치관이랄지 뭐 이런 게 많이 바뀌게 된 것 같고요. 거기 이웃분들도 아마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인드라 선생님께 배워가지고 저도 이제 작년 한 재작년부터 글을 쓰고 있는데 찾아와 주시고 읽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참 제가 친구가 별로 없습니다. 친구가 별로 없는데 이웃분들이 정말 제 소중한 친구분들이고 저희 인드라 선생님 이웃분들 정말 저한테 인드라 선생님 포함해서 정말 소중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참 많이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그냥 <laughs> 감사드린다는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우선 선생님께 가장 감사드리고 이웃분들께도 정말 크게 감사드린다는 말밖에 <laughs> 나오질 않네요. <laughs> 네.
예, 예, 이게 <laughs>
<laughs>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큽니다.
시대정신님께서, 예, 이게 습관이 안 됐어.
친구가 없어요, 제가.
<laughs>
친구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 시대정신님이 능력이 굉장히 많으신 분인데, 잠재 능력이 뛰어나신 분인데, 예, 그동안 소통이 부족했어요. 이 소통을 키우는 것이 우리 인드라의 나름대로 방송의 어떠한 소명이겠죠. 이런 분들이, 이 잠재력이 크신 분들이 소통 능력까지 커지면, 예, 누가 됩니까? 예, 일론 머스크가 되고, 킬빌이 되고, 데이비드 루벤스타인이 되고, 데록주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재능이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앞날이 있습니다. 힘을 가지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드라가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의 현실에 여러분 스스로를 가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 합리화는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의 자기 합리화는 버리세요. 그러면 더 나은 미래가 당신 앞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인드라도.